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그 명지대학교에서 사십 년간 문학교수로, 그리고 오산대학교 총장 사 년을 끝으로 해서 은퇴를 하고 고향 부야, 부여로 귀향을 해서 이 문예창작 아카데미를 개설하고 제가 이제 시학이론과 또 시창작 실습에 관한 강의를 해온 지가 벌써 십오 년이 되었습니다. 저의 강의는 막 교수 시절도 그랬지만 지금도 강의 내용은 반드시 사전에 연구하고 원고를 작성해서 언제나 새롭고 체계 있게 하자는 것이 저의 강의 철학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저는 이 은유의 시학이란 주제로 몇 년을 강의했고, 또 작년부터는 이 파동의 우주와 파동의 시학이란 주제로 지금 강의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파동의 우주와 파동의 시학이라니, 이것은 아무래도 전통적인 시학이나 기존의 시학에서는 들어보지 못한 생소한 것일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전통적인 시학, 뭐 기존의 시학 뿐만 아니라 기존의 인문학이라든지 철학이나 사회학 등 모든 분야가 사실은 이 고전역학, 거시적인 세계관 또는 그 우주관에 근거한 것들이고, 특히 정신우월주의적인 것들이어서 시학의 파동의 우주라는 이 과학이 곁들인다는 것은 정말 생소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십일 세기 첨단 과학이 막 이성과 상상의 경계를 허물고 있고, 또 물질과 정신의 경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또한 이십일 세기의 이 양자역학은 그 양자역학에서 발견되는 이 과학적 우주관, 세계관은 파동과 입자의 경계를 허물고 또 모든 우주의 경계를 허물고 있는 이 마당이기 때문에 아직도 고전주의니 합리주의니 이성주의를 앞세워서 그것을 붙들고 학문을 한다는 것이 얼마나 시대착오적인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따라서 저의 이 파동의 우주와 이 파동의 시학은 이 이십일 세기 이 첨단 과학 시대에 모든 경계를 허물고 통합하는 이 양자역학 시대에 걸맞는 시학을 모색해 본다는데 그 목표를 두고 있음을 분명히 합니다. 따라서 기존의 시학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런 것은 바로 이 기존의 시학뿐만 아니라 모든 인문학들도 이제 이러한 모험에 과감히 도전하기를 기대하면서 제 강의를 계속할 것입니다. 참고로 저는 이 강의는 모두 원고로 제작되어 있고, 이 강의 원고는 이 네이버의, 네이버 블로그에 이 홍문표 문학관이라는 것이 이 개설이 되어 있고, 거기에 홍문표 영상문학관이 있습니다. 거기에 원고가 전부 다 게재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유튜브를 통해서 강의를 듣는 분들도 막 원고를 참고한다면은 바로 이 네이버 블로그에 이 홍문표 문학관에 들어가서 그 원고를 참고하면서 듣는다면 더욱 도움이 되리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 유튜브 홍문표 이 문학관의 이 파동의 이 우주와 이 파동의 시학은 이제 이십육 회를 지나서 오늘부터 지금 이십칠 회가 강의가 되겠는데요. 이 이십칠 회에서부터는 이 공명의 파동과 공감의 시학으로 좀 범위를 압축해서 약 십 회에 걸쳐서 강의를 하고자 합니다. 따라서 제 강의에 좀 관심을 가지시고 뭐 경청하신다면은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자, 그렇다면 저의 파동의 우주와 파동의 시학 이십칠 번 부제로 공명의 파동과 공감의 시학, 뭐 이런 내용으로 첫 번째 공명의 파동과 만물의 조화, 뭐 이런 내용으로 한 강좌 해볼 한 시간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필자가 지금까지 파동의 우주와 파동의 시학을 강의하면서 이 역점을 두고 있는 것은 우리가 그동안 거시적인 이 고전역학의 배경에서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것에만 진리나 도가 있다고 믿어온 사고에서 이제는 미시적인 양자역학에도 진리나 도가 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우주 만물을 구성하고 있는 이 공통적인 요소는 원자, 즉 양자라는 점에서 이 양자역학의 이해와 양자역학적 사고에 더욱 비중을 두고 우주와 시학과 인생에 대한 새로운 인식의 대전환을 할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주 만물의 기본 물질은 원자입니다. 근데 원자는 마이너스 전자와 플러스 양성자 그리고 중성자로 되어 있고, 이들은 운명적으로 영원히 충돌하고 에너지와 파동을 일으키며 거기서 전자기파를 발생해서 그것들이 모여서 이합 집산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주는 물질이고 물질은 원자고 또 원자는 에너지고 동시에 파동이란 말도 누누이 했습니다. 근데 인간도 원자입니다. 그렇다면 몸도 마음도 모두 원자로 구성되어 있고 생각도 상상도 행동도 모두 원자들의 장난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들도 원자들이 품고 있는 전자기파의 파동작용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시를 쓰는 것이나 물건을 만드는 것이나 모두 에너지란 파동이 작용하는 것이고, 제작된 작품이나 물건도 파동이고 파동 덩어리가 됩니다. 이를 거시적으로는 뭐 입자니 사물이니 형상이니 뭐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파동으로 덩어리진 이 물질들은 모두 똑같은 파장과 주파수로 진동하는 것이 아니라 저마다 그 구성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각각의 고유한 파장이나 진동수를 갖고 있어 고유한 모양이나 색깔이나 성질이 있는 존재가 됩니다. 그래서 세상 만물들은 다 형형색색 모양이 다르죠. 근데 이 고유한 파장이나 진동수를 가진 물체가 만약 이와 똑같은 파장이나 진동수를 가진 다른 물체를 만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는 우연히 그럴 수도 있지만 인위적으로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물체의 고유한 진동수와 딱 맞는 진동수와 파장을 막 계속 만나게 된다면 그러면 이 파동이 중첩되면서 진폭이나 주파수가 더더욱 커져서 더 힘센 파동을 만들게 되지 않겠습니까? 막 이런 현상을 물리학에서 공명, 함께 울다, 또는 막 전기공학에서는 공진, 함께 떨다, 이런 용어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이런 공명의 이치는 단지 물리학의 이치만이 아니라 생물, 무생물, 광학, 음향학, 의학, 심리학 등 모든 흘림이 있고 진동이 있고 충돌이 있고 그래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 곳에는 어디서나 공명 현상이 있고 이런 작용이 모든 우주 만물의 생성과 소멸을 주도하는 에너지로 작용하는 이치라는 사실, 여기서 가히 이 파동의 공명이야말로 만유의 진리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파동들이 겹쳐서 일어나는 이 진리, 이 이치를 아는 것이 우주의 이치와 인생의 이치, 그리고 시의 이치, 그리고 모든 내 학문의 이치를 아는 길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따라서 저의 이번 강의에서는 이 공명의 파동과 공감의 시학, 이런 주제로 파동의 충돌과 겹침으로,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일어나는 이 공명에너지의 변화 현상들에서 시의 참길을 찾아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파동의 공명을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파동은 에너지가 이렇게 골과 마루로, 네, 골 또 마루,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흔들리니까 골이 있고 마루가 있고 골, 마루 뭐 이렇게, 이렇게 파동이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에, 그런 운동인데 이때 같은 높이의 폭의 파장이 마루와 골, 또 골과 골의 이중 삼중으로 같은 시각, 같은 위치로 나란히 중첩되면, 그러니까 파동이, 이런 파동이 같은, 또 같은 파동이 같이 네, 부딪힌다면 어떻게 될까?
당연히 두 개가 부딪히면 그 파동의 힘의 이 배, 세 개가 부딪히면 삼 배, 그렇게 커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같은 파동, 그러니까 골과 마루가 같이 겹치는, 이래서 나타나는 현상, 이것을 보강 간섭이라고 물리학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향기기의 소리를 높이고 증폭기, 이런 게 다 그런 것 원리가 아닙니까? 또 합창이라든지 오케스트라 같은 것도 역시 같은 원리입니다. 반면 같은 높이와 폭의 파장이라도 마루와 골이 동시에 반대로 겹치면 어떻게 될까? 이게 위인데 그 밑으로 이게 겹친다? 그러면 이건 상쇄 되겠죠. 그러니까 반면 같은 높이와 폭의 파장이라도 마루와 골이 동시에 반대로 겹치면 오히려 힘이 상쇄되어서 파동의 힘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상쇄 간섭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소리를 제거한다, 음소거 장치라는 게 바로 그런 것입니다. 한편 소리를 높여야 할 경우 진폭과 진동수가 같은 파동의 만남이라 하더라도 동시에 마루와 마루가 정확하게 이렇게 겹치면 좋은데, 이렇게 겹치고 그 다음에 좀 차이가 나게 겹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파동의 겹침은 정확하게 겹치는 상태도 있고 정확하지 않은 정도의 차이에 따라서 파동의 파워, 네, 그 겹침의 파워, 그 공명의 파워, 힘이 달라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어, 정확하게 겹치는 경우 최고의 공명의 효과를 얻게 되지만, 반대로 마루와 골이 동시에 겹칠 때 공명의 효과가 아, 반대가 되면 최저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최고와 최저의 중간 속의 모든 것들은, 네, 파동들은 작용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일하지 않은 파장의 파동이 겹칠 때는 어떤가? 그 겹침의 시간과 위치에 따라서 공명의 당, 강도가 강약으로 조절. 그러니까 우리가 소리의 세기와 약함도 그런 것에 의해서 또 조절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런 파동의 힘은 파동 방정식이라고 하는 수식을 통해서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파동은 모든 물질, 즉 원자로 구성된 모든 물질에서 나타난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원자로 구성된 인간의 경우도 생각이니 감정이니 언어니 하는 것들도 모두가 전자기파의 파동 현상이기 때문에 당연히 인간관계 사이에서도 이런 그 공명 현상이 있고 또 보강 간섭, 그러니까 상쇄 간섭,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공명의 정도의 차이에 따라서 인간들의 그 어떤 감정의 파동도, 네, 네, 주파수도, 생각의 주파수도, 네, 차이가 있을 것이다. 우리는 생각이나 감정을 잘 알아주는 친구를 에, 지기라고 하죠. 몸과 마음이 잘 맞는 관계를 찰떡궁합이라고 합니다. 작품을 읽고 무릎을 치며 흥분하는 상태를 우리는 공감이니 또는 감동이라고 합니다. 서로의 생각이 맞아 일이 잘 풀리는 현상을 에너지 효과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서로가 잘 맞아, 아, 맞을 때 우리는 만족감, 행복감을 느끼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행복하다는 감정이 뭐냐? 서로 간의 파동, 그 주파수가 잘 맞아떨어지는 상태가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 모든 원리가 알고 보니까 인간이나 우주 만물 모두가 이 파동, 파동을 방출하는 존재이며 그 파동의 파장이나 주파수가 서로에게 얼마만큼 잘 맞는가 하는 이 공명의 정도에 따라서 네, 행복도 있고 불행도 있고 기쁨도 있고 슬픔도 있고 성공도 있고 실패, 또는 물질들 간에는 네, 결합도 있고 분리도 있고 분열도 있고, 이 모든 이합집산의 조화가 바로 공명의 정도에 따라서 이루어진다는 사실, 이 얼마나 놀라운 것입니까? 따라서 우리는 이 물리학에서 말하는, 물질에서 말하는 이 공명 현상이 인간 사회, 인간의 감정 교류에도 있다. 그런 점에서 이것은 시학에도 동시에 적용될 수 있다는 것을 예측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